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돼지띠.
당장의 손해는 감수하는 것이 훗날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눈앞의 이익에 너무 연연하지 말도록 하라. 작은 문제는 곧 풀린다. 재수는 있는 날이니 조급할 필요는 없다. 금성이 찾아오니 그를 환대하길 바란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개띠.
진행 중인 일에 너무 만족하여 소홀해진다면 좋게 매듭지을 수 없으니 초심을 잃지 않아야겠다. 현재에 안주하려 하지 말고 더욱 더 정진하는 것이 좋다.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건 잠깐 멈추고 생각을 다듬도록. 남들은 흉년이어도 당신은 풍년 농사를 지을 것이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닭띠.
하나를 얻었다 생각하고 마무리하려 하나 또 다른 하나가 새롭게 생겨나니 둘을 얻게 되는 하루다. 이를 위하여 오래된 갈등은 가급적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몸을 낮춤으로써 얻게 되는 결과이니 과분하게 생각지 않아도 되겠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원숭이띠.
오랫동안 못 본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먼저 연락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좋은 날이다. 사소한 일이지만 나중에 자신에게 커다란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중년 부부라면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좋은 하루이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용띠.
다소 힘든 상황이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이번에 고비를 넘긴다면 크게 진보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이다. 용과 여우가 만나서 협의를 하는 상이다. 결국 악연이 최고의 인연으로 돌아서게 되는 기회가 생기니 기쁘기 그지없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토끼띠.
그동안 소망해왔던 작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다른 경쟁관계의 사람들보다 원하는 것을 먼저 이룰 수 있다. 그렇다고 너무 의기양양하면 다른 사람의 구설에 오를 수 있다. 겸손하게 처신하고 기다린다면 더욱 더 좋은 꿈을 이룰 수 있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호랑이띠.
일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 하여도 너무 좋아하지 않는 것이 좋다. 표정 관리에 유념해야 한다. 그간의 고생이 사라지니 가정이 행복하다. 직장인은 저녁 자리에 참석하는 게 앞으로 좀 더 좋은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지위 또는 봉급이 오를 수도 있겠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소띠.
평소 잘 알고 지내던 사이라도 오늘은 대인관계에서 인내해야 하는 일이 생긴다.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으면 무리하게 부딪히지 말고 차라리 자리를 만들지 않는 게 좋다. 누군가 당신의 일에 관심을 표명할 것이다. 동업을 한다면 의심하지 말고 상대하는 게 훗날 당신에게 유리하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쥐띠.
안 좋은 상황이라 생각했는데 극적인 반전을 맛볼 수 있는 날이다.
가급적이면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주위와 어울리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유리하다. 여러 사람과 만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구하고자 하는 것이 구해질 것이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양띠.
시작은 조금 힘드나 항상 초심의 마음을 유지하면서 진행한다면 그다지 어려움이 없는 하루다. 모든 일을 도맡아 감당하기 부담스럽더라도 시작하는 것만 어려울 뿐 진행한다면 능히 감당할 수 있다. 난 모르는 사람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겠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말띠.
지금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면 미래의 기회를 찾기 어려운데 주변 사람 중 친하게 지내는 동료로부터 해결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활동적으로 자신의 일을 개척하도록 한다면 못할 일이 없을 만큼 좋은 컨디션으로 움직일 수 있다.
오늘의 운세. 삼월 이십삼일 띠별 운세. 뱀띠.
동업자와 일을 도모하면 서로에게 뭔가 하나라도 얻을 것이 생기게 된다. 만약 좀 더 큰 것을 얻고자 한다면 자신의 소중한 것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 오늘은 가족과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는 것도 괜찮겠다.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매일 운세를 확인해보세요.